오늘은 신명기 32장 28절에서 35절을 읽고 묵상해 보겠습니다. 그들은 모략이 없는 국민이라. 그 중에 지식이 없도다. 그들이 지혜가 있어서 이것을 깨닫고 자기의 종말을 생각하였으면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어주지 아니하셨다면 어찌 한 사람이 천을 쫓으며 두 사람이 만을 도망케 하였을까? 대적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못하니 대적도 스스로 판단하도다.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라. 그들의 포도는 쓸개 포도니 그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악독이라. 이것이 네게 쌓이고 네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보수는 내 것이라. 그들의 실족할 그때에 갚으리로다. 그들의 환난의 날이 가까우니 당할 그 일이 속히 임하리로다. 그래서 신명기는 되풀이하신 명령명입니다. 모세가 광야 2세대들한테 하나님의 명령을 되풀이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창세기 출애굽기, 나오다 출애굽, 지금 이집트 지역이죠. 모세가 종노릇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광야에 나왔습니다. 애굽을 탈출해서 광야에 나왔지요. 그래서 시내산에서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고 하나님의 언약을 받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명령과 규례, 법도와 율례를 모세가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에서 12정탐꾼을 뽑아서 가나안 정찰을 보냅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한다는 말이 12명 중에 오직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갈렙만 긍정적인 말을 하고 나머지 10명은 하나님께 주신다는 그 젖과 꿀이 흐른다는 가나안 땅을 불평하고 악평하고 비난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거기에 동조해서 불평하고 악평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로 광야에서 40년 동안 뺑뺑이 돌다가 다 엎드러져서 죽게 합니다. 광야에서 죽게 하죠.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다. 오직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갈렙만 들어가게 되지요. 그래서 이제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신명기에서 모세가 이제는 다시 한번 이제는 광야 1세대가 아니요 광야 2세대들한테 되풀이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우리 1세대와 같이 하지 말라. 너희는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하고 살게 될 것인데 그때 너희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명령과 규례, 법도와 율례를 다 지켜 행함으로 너희는 그 땅에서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바란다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뭐 해라, 뭐 하지 마라, 기타 각종 사회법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신명기 32장은 모세의 노래가 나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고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의 이제 미래에 대해서 이제 미래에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다가 재앙을 당할 것이다. 그런 이제 모세의 노래가 나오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어지는 말씀은 그 이제 28절부터인데 27절에서 이제 뭐가 나왔었냐면은 이제 그 대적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칠 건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면 대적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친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그 대적들이 야, 우리가 힘이 세서 우리가 능력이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이겼다. 이렇게 할까봐 염려하신다고 했습니다. 그 이어지는 말씀이 28절부터인데 그래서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28절 They are a nation without sense. 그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친, 이스라엘 백성을 저기 한 대적들이겠죠. 그 백성들, They are a nation. 그들은 나라다. Without sense. 지혜가 없는 나라다. 의식이 없는 민족이다. 근데 여기서는 설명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킨다고 나오네요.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킨다. 보니까 이제 제 생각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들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합니다. 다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략이 없는 국민이다. 이제 생각이 별로 없다는 건 생각이 짧다. There is no discernment in them. 그들 가운데 discernment, 분별이 없다. 분별이 없다. 좀 생각을 하면은 하나님을 섬길지 하나님이 훨씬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과 우상 중에 다른 신들 중에 누구를 섬기겠냐. 분별력이 있으면 하나님이 훨씬 낫다는 것을 알지 않냐. 그런데 분별이 없으니까 우상을 섬기는 게 아니냐. 이 얘기입니다. 29절. If only, 만약 뭐뭐 했으면, they were wise, 그들이 지혜로웠으면, and would understand this, 그리고 이것을 이해했으면, and discern, 그리고 분별했으면, what their end will be, 그들의 끝이 어떠할지를 분별했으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지혜롭고 이해를 하고 분별을 했으면은 그들의 끝이, 아, 우리가 우상 섬기다가는 이게 끄트머리가, 우리 인생의 끄트머리가 어떻게 되겠구나. 이걸 분별할 줄 아는 능력이 있었으면. 30절. How could one man chase a thousand? 어떻게 한 사람이 chase, 쫓아가다, thousand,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아가고, or two, 두 사람이 put 10,000 to flight. 10,000니까 천이 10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입니다. 두 사람이 만을 flight, 날아가게 하겠냐. 이제 두 사람이 만을 날아가게 하겠냐. flight가 뭐 비행, 날다 그거 같은데. 그러니까 두 사람이 10,000명을 쫓아낸다는 겁니다. Unless their rock, 그들의 반석, 그들의 반석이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Unless their rock had sold them. 그들의 반석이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팔지 않았다면, unless, 만약 뭐뭇이 아니면, the Lord had given them up, 여호와께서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셨다면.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팔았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했으니까 대적 한 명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 1,000명을 쫓아가고 대적 두 명이 10,000명을 저기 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대적하고 싸우는데 하나님이 손을 놔버렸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대패한다는 겁니다. 31절. But their rock is not like our rock. 그들의 반석은 is not like 같지 않다. Our rock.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않다. 그러니까 그 대적이 섬기는 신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대적의 신들이 우리 하나님과 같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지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손을 놓았으니까. 하나님이 보호해주지 않으니까 그런 거죠. As even our enemies concede. Even 심지어 our enemy 우리의 대적들도 concede. Concede는 이제 인정하다는 겁니다. 대적들도 인정한다. 심지어 대적들도 알고 있다. 뭘 알겠습니까? 32절. Their wine, 그들의 포도주는 comes from 온다. From the vine of Sodom. 소돔의 포도로부터 온다. And from the fields of Gomorrah. 그리고 고모라 밭에서부터 온다. 소돔과 고모라에서 오는 거다. 그들의 포도주는. Their grapes. 그들의 포도는 are filled with poison. 그들의 포도는 독으로 가득 차 있다. And their clusters. 그리고 그들의 송이, 송이 다발이죠. 포도송이 다발. With bitterness. 쓴 것으로 가득 차 있다. 이게 뭐냐면은 <laughs> 이제 소돔과 고모라 그 얻는 그 포도주 있지 않습니까? 포도나무. 포도나무는 어디서 나오냐? 소돔과 고모라에서 나온다. 그리고 그들의 포도는 이제 쓸개 포도다. 쓰다, 쓰다. 독같이 이제 쓰다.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뭐 포도나무를 심어서 포도를 얻는데 포도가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대적들도. 대적들도 아, 우리가 하나님을 안 섬기고 다른 우상을 섬기고 살고 있는데 우리 신이 하나님보다 훨씬 못하다. 그리고 우리의 포도 거두는 것도 보니까 훨씬 안 좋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훨씬 낫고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더 좋은 포도를 이스라엘 백성에 주고 있다. 그걸 안다는 겁니다. 대적들도. 33절. Their wine, 그들의 포도주는 is the venom, 독이다. Of serpents, 독사의 독이다. The deadly poison, deadly는 치명적인 poison, 독이다. Of cobras, 코브라의 치명적인 독이다. 그래서 그 대적들의 포도주는 이제 뱀의 독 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맛이 겁나게 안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등품입니다. 하등품. 최상품이 아니고 하등품. 안 좋다는 겁니다. 하여튼간. 34절. Have I not kept this?
그래서 Have I not kept this in reserve? 이제 보관하다, 저장소에 보관하다. 내가 이것을 이제 보관하지 아니하였느냐? And sealed it. 그리고 그것을 이제 봉인하지 아니하였느냐? In my vault. 네, vault는 저장실입니다. 저장실에 내가 보관하지 아니하였느냐? 35절. It is mine. 그것은 내 것이다. To avenge. Avenge는 복수입니다. 복수는 내 것이다. I will repay. 내가 갚을 것이다. In due time. 기한이 차면 their foot will slip. 그들의 발은 미끄러질 것이다. Their day of disaster is near. 그들의 재앙의 날은 가깝다. And their doom. 그리고 그들의 운명은 rushes upon them. 그들에게 달려갈 것이다. 그래서 34절, 35절은 좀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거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쳤던 대적들, 그 대적들한테 하나님이 이제 갚으시겠다. 갚으실 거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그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략이 없다. 생각이 없다. 지혜가 없다. 그들이 우상 섬기면은 그들의 인생이 마지막에 어떻게 될까 이걸 생각했으면은 하나님을 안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짓을 안 했을 텐데 이스라엘 백성이 참 생각이 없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내어주지 않았으면 어떻게 대적 한 명이 이스라엘 백성 1,000명을 쫓아가고 대적 두 명이 이스라엘 백성 10,000명을 쫓아가겠냐? 왜 너희가 지겠느냐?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주지 아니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대적도 스스로 안다. 대적도 스스로 안다. 자기들이 섬기는 이방신이 이스라엘 백성이 섬겼던 하나님보다 못한 것을 대적도 안다. 근데 왜 너희들은 모르냐? 그래서 이제 그 대적들은 자기네 포도가 이제 쓰다. 그 송이가 쓰다. 포도주는 뱀의 독같이 안 좋다. 그들이 나는 작물들도 그들이 안 좋은 것을 스스로 알고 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제 그 대적들한테도 보수를 하실 거다. 복수하실 거다. 그들이 실족할 것이고 하나님이 이제 그들에게 갚으실 거라고 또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건 뭐냐면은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처음에는 왕이 없다가 이제 나중에 초대 왕 사울 왕을 세우고 그 다음에 다윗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또 왕이 되고 솔로몬 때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제 나라가 분열됩니다. 그래서 이제 쭉 십몇 대씩 이제 가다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인가 거기에 이제 패하고 이제 남유다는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갑니다.
그러면은 이게 뭐냐? 바벨론 포로 붙잡혀간 나중에 이제 70년 뒤에 포로에서 해방돼서 이제 고레스, 느부갓네살, 고레스 왕인가? 그때 이제 너희들 가서 이제 성전 재건축해라 이스라엘. 그래가지고 느헤미야가 성전 재건축하고 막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겁니다. 뭐냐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면은 재앙과 질병과 저주와 포로로 붙잡히고 뿔뿔이 흩어지고 비참한 인생 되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사용되는 게 누굽니까? 대적들입니다. 대적들. 대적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칩니다. 뭐 블레셋이든 뭐 바벨론이든 앗수르든. 근데 칩니다. 그 대적들을 이용해서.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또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섬겨서 너희한테 이런 일이 있지만 그 대적들 또한 하나님께서 치신다. 그들이 잘했다는 게 아니다. 그겁니다. 그 대적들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고 잘하면 복을 주지. 그런데 하나님을 이제 배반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과 사람 막대기로 너희를 징치하고 교훈하시는도다. 이게 우리가 보면은 부모가 아이가 이제 뭔가 이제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회초리를 들지 않습니까? 말로 이제 훈계를 하거나 아니면 회초리를 들거나 그렇게 해서 올바른 길로 가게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려고 하고 그러면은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하면 죄를 지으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인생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 인생 채찍과 사람 막대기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훈하신다는 겁니다. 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랑 똑같은 패턴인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버리고 우상 섬기다가 이제 재앙이 임하고 그러면은 대적들이 이제 쳐들어오고 그러면 다시 하나님께 구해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면 하나님께서 또한 그 대적들 또한 가만히 안 두신다는 겁니다. 그 대적들을 다시 하나님께서 갚으신다. 그 대적들한테도 오늘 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신명기 32장 28절에서 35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손을 놓으시니까 대적 한 명이 천을 쫓고 대적 두 명이 만을, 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을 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대적들도 자기네 포도와 포도송이와 포도주가 안 좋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신이 하나님보다 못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대적들도 아는데 하물며 이스라엘 백성은 왜 하나님이 훨씬 낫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지혜가 없어서 다른 우상 섬기다가 이런 재앙을 당하느냐고 이런 말들을 지금 모세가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참신인 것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이 최고의 신인 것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다른 우상들은, 다른 신들은 다 헛것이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만 섬기게 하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이 비록 대적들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교훈하고 징치하셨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나중에는 다 보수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너희 모든 행한 일에 대해서 선악간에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을 행한 자는 심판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때 선을 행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참신인 것, 하나님이 다른 신보다 훨씬 낫다는 것 깨닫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명령과 규례법과 율례를 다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께 복받는 아름다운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